테라와 루나 사태로 촉발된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이 오늘부터 시행됩니다. 이용자들을 보호하고 불공정 거래에 대한 규제를 강화하는 것이 핵심인데 과연 시장에 어떤 변화를 불러올지 경제부 박찬휘 기자와 얘기 나눠보겠습니다. 네, 박 기자. 자, 오늘부터 시행되는 이 가상자산 이용자보호법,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들이 담겨져 있습니까?
네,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가상자산법에는 크게 두 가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용자 자산보호와 불공정 거래 행위에 대한 감독 및 규제 내용입니다. 먼저 이용자 자산보호를 위해 가상자산 사업자, 즉 거래소들을 이용자의 예치금을 공인된 은행에 보관해야 하고 이용자에게 예치금의 이자 성격의 이용료를 지급해야 합니다. 이에 따라 이용자들은 가상자산을 거래하지 않더라도 이자 수익률을 받을 수 있고 만약 거래소가 파산하더라도 은행으로부터 예치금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. 단 이용료율은 원화 입금이 가능한 5대 원화 거래소에만 해당되는데요. 현재 이용료율을 공시한 곳은 고팍스와 코인원 이 두 곳입니다. 만약 코인원에 100만 원을 예치했다면 1년 뒤 101만 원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.
네, 이용자들의 예치금도 좀 보호를 하고 이자까지 돌려주려면 이 코인 거래소들 부담이 좀 커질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 거래소들은 이를 위해서 자산가치의 5%에 해당하는 준비금을 마련하거나 보험에 가입을 해야 합니다.
네.
보유한 자산 규모가 크지 않을 경우 이 원화 거래소는 최소 30억 원, 코인 거래소의 경우에는 5억 원 이상의 준비금을 적립해야 합니다. 만약 준비금 마련이 어렵다면 해당 금액을 보장하는 이 보험에 가입을 해야 합니다.
네, 그런데 이번 법 시행으로 이 불공정 거래에 대한 이 처벌 수위도 상당히 높아지지 않았습니까?
맞습니다. 거래소들은 24시간 불공정 거래를 감시할 수 있는 이 장치를 마련하고 또 시세조종 등 이 불공정 거래 의심 행위가 발견될 경우 금융당국에 즉시 통보해야 하는데요. 금융당국과 수사당국의 조사를 거쳐서 불공정 행위가 이 사실로 입증이 되면 형사처벌과 이 과징금이 부과가 됩니다. 형사처벌의 경우 부당이익의 5억 원에서 50억 원 사이일 경우 징역 3년에서 5년, 50억 원이 넘어가면 최대 무기징역에 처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과징금의 경우 이 부당이익 2배에 해당하는 금액이 부과되는데요. 부당이익이 산정되지 않을 경우 40억 원 이하의 과징금이 부과가 됩니다.
네, 이 투자자분들은 이 법 시행이 이 시장에 미칠 영향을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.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까?
네, 이 가상자산법이 이미 지난해 7월에 결정된 내용인 만큼 거래소 대부분이 이미 대비를 마친 상태이기 때문에 전체 시장에 관련해서는 큰 변화가 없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. 일부 중소형 코인 거래소의 경우 준비금 마련이나 보험 가입이 어려워서 거래가 중단될 경우가 나타나더라도 기존 이용자들은 이 다른 거래소 지갑이나 은행으로 가상자산이나 예치금을 옮기면 됩니다. 다만 일부 알트코인에 대해서는 단기간 큰 변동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거래소들은 가상자산법 시행에 맞춰서 이달 초 가상자산 거래 지원 모범 사례를 발표했는데요.
거래소들은 가상자산법이 시행되는 오늘부터 모범 사례를 참고해서 600여 개의 이 코인에 대해서 상장 적정성 심사에 들어가게 됐습니다. 심사는 6개월 동안 진행되면서 또 이후에도 3개월마다 상장 이 유지 여부를 검토해야 하는데요. 만약 심사를 통해서 상장 폐지되는 이 알트코인이 다수 발생하게 된다면 해외보다 알트코인 거래량이 특히 더 많은 국내 가상자산 시장 특성상 이 시장이 좀 출렁이는 그런 움직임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
네, 잘 들었습니다. 경제부 박찬휘 기자였습니다.